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 어, 계묘년 구월달 띠별운세 어, 원숭이띠 어, 알려드릴 차례죠. 자, 자, 이 원숭이띠 분들, 음, 원숭이띠 분들, 자, 이 올해 어, 이 눌삼재로 정말 좀 많이 힘이 드셨습니다. 아, 제 주변에 이 원숭이띠 분들 보면요, 저한테 하소연을 참 많이 합니다. 아, 이번 삼재는 왜 이렇게 힘이 들까요? 어, 올해 사람으로도 굉장히 많이 힘이 들었고, 어, 금전적으로도 좀 들어와 줄 돈이 좀 들어오지 못하는, 어, 그런 형국이어서 좀 많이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자, 구월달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분들 금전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어, 금전. 원숭이띠 분들 금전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워낙 이 계묘년에, 어, 금전으로 많이 힘이 드신 분들이 많아서. 자, 금전으로 봤을 때는, 자, 현상 유지를 좀 해 나가실 수 있겠다. 내가 금전이 운이 따라줘서 금전이 더 많이 들어오지도 않을 것이고, 그렇다고 내가 금전이 손실이 나는, 어, 그런 일도, 어, 많이 없겠다. 그래서 금전은, 금전만큼은 내가 현상 유지를 좀 해 나가실 수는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사업을 하시는 분들로 보겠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 이 인동토라는 것이 구월 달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에게 좀 들어와 줍니다. 이 인동토라는 것은 사람으로 내가 힘이 든 것이고, 어, 이 사람으로 힘이 든 것 중에는 구설과, 아, 또, 어, 뭐 이런 시비수, 어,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만약에 계약이나 어떤 큰 행사가 있으시다면 가급적이시면 내가 정말 믿는 사람 외에는, 어, 사람을 믿지 않으셔야 된다. 사람을 믿지 않으려면 사람을 중간에 계약하는 이, 이 사이에, 음, 사람을 가급적이시면 끼우지 마는 게, 끼우지 않는 게, 아, 더 편하시겠다, 더 좋겠다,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계약을 하시려면 어, 중간에 대리인을 끼우지 마시고 제삼자를 끼우지 마시고 본인의 계약은 본인이 직접 하실 수 있게끔 음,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계약에는 아무 문제 없이 무난하게 좀 진행이 되실 수 있겠다. 큰 이득을 보시지는 못하지만, 금전적으로 많은 이득을 보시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필요한 계약은 충분히 따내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 <clears throat> 가정으로 한번 볼까요? 이 가정이 참 문제인데요, 원숭이띠 분들. 자, 우리 가정으로 우환이 좀 들어올 수 있는 상문이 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 상문이 좀 들어와 줍니다. 아, 이 상문이라는 것은 우리 직계가족 내지는 또 우리 친척, 어, 뭐 친척으로 인해서, 어, 들어올 수도 있으시고, 또 우리 직장에서, 어, 어떤 뭐 직장 후배나 뭐 직장 부하 직원이나 상사나 이런 분들이 또 돌아가셨다라는 소식을 듣게 됨으로 해서 이게 또 우리의 음, 가정에 또 상문살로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시면, 어, 원숭이띠 분들은 구월 달에는, 음, 이 상문살로 인해서 좀 우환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장례식장이나, 아, 결혼식장은 좀 가급적이시면 좀 피하시는 게, 아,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만약에, 어, 이 상이 났다는 이 소식을 들으시게 되면, 어, 조의금만 보내시고, 어, 직접 참석은 가급적이시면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가정으로 우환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에, 부부지간에, 어, 잦은 싸움이 있을 수가 있고 가족들 간에 분란이 좀 일어날 수 있겠다, 어, 이렇게 보여지니까 이 가족들 간에 구월 달에는 좀, 어, 합의동심 하셔서, 음, 으쌰으쌰 하셔서 좀 힘을 모아서 좀 이 상문살을 그리고 우환을 좀 피해갈 수 있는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하다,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건강으로 봤을 때는 이 건강 쪽으로도 좀 좋지를 못합니다. 아, 이 상문살의 영향도 있지만 이 육해살이라는, 어, 육해라는 그 건강에 굉장히 좀 해를 많이 끼치는, 어, 그런 살이 있는데, 이 육해로 인해서 내가 몸이 건강하셨던 분들은, 어, 몸이 조금씩 아파지는 부위가 생겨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기존에 몸이 좀 아프셨던 분들은, 어, 아프던 부위가 좀 더 많이 아프셔서 병원을 왕래를 좀 하셔야 되는, 어, 그런 일이 좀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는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좀 건강에 좀 많이 신경을 쓰실 수 있는, 어, 그런 구월 한 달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원숭이띠 분들 정리를 좀 해보면요. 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에 있어서 내가 원하던 계약은 무난하게 좀 진행이 되실 수가 있지만 크게 금전적인 이득은 좀 기대하기는 어렵다. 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어, 금전적으로 손실은 나지 않고 그래도 현상 유지는 좀 해 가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가정으로 봤을 때는, 어, 우환이 좀 들어오는 상문이 들어오고, 어, 그래서 가족들 간에 좀 큰 소리가 날 수 있는, 분란이 좀 날 수 있는, 어, 그런 일이 좀 생길 수 있겠다, 어, 이렇게 보여지니까 가족들 간에 좀 똘똘 뭉쳐서 우리 구월달 잘 좀 헤쳐나가셨으면 좋겠고, 어, 건강으로 봤을 때는, 건강으로 봤을 때는 육해살로 인해서 내 몸이 좀 아파질 수 있는 부위들이 많아지게 되므로, 어, 건강 관리를 구월 달에는 좀 세심하게 좀 체크를 하시고, 어, 꾸준하게 운동을 좀 해 나가심으로 해서, 어, 구월달 한 달을 좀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구월달 띠별운세 원숭이띠를 좀 살펴봤고요. 아, 이 원숭이띠 분들은 이 삼재의 영향을 굉장히 좀 올해는 좀 많이 받으신다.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은, 어, 정말 많이 이 삼재로 인해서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은 주변에 가까우신 선생님들 찾아가셔서 좀 상담을 해서, 어, 해답을 좀 찾으시기를, 어, 좀 당부를 좀 드립니다. 많이 힘든데 그냥 혼자서 끙끙 앓고 있으면 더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어, 선생님들 찾아가서 꼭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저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구월달 띠별운세 원숭이띠를, 어, 전해드렸고, 다음 시간에 닭띠로, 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